안녕하세요. 천성산 힐링센터입니다. 오늘은 사 리터 용량의 수정파동 육각수 생성기를 조립하는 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성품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. 먼저 받침대 위에 정수기를 올립니다. 작은 상자에 들어있는 일곱 가지의 부품을 꺼낸 뒤 호스 부분에 금속과 고무 마개를 끼워줍니다. 뚫려있는 부분에 호스를 넣고 고무 마개와 금속을 끼운 뒤 남은 금속 부품으로 호스를 고정시켜줍니다. 마지막으로 동그란 고무 마개를 끼워줍니다. 육각수 생성기를 넣고 뚜껑을 닫아주면 육각수 생성기 완성입니다. 물을 붓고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기다리시면 육각수가 생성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